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 하기찬 세미나 일부입니다. 어, 본 어, 강의는 다 마쳤고 마무리하는 선에서 어, 예림의 집이 예림에 대해서 예림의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예림의 집에 대한 설명과 또한 사역 설명, 어, 사, 어, 어떠한 사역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으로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세미나를 음, 꾸며볼까 합니다. 그래서 세미나 일부는 예림의 집이란, 예림의 집은 예수님이 임하셔서 거하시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세상 가운데로 보내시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구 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실제로 그리스도인에게 오셔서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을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림의 집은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시키시는 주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세워진 후원 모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이 주신 권능으로 담대히 나아가 승리하는 삶을 살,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영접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거처로 삼으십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여러분은 사도행전 이 장을 기억하실 겁니다. 오순절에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은 예수님께서 전에 하신 말씀의 성취를 생생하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마음에 거하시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비롯한 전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의 거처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님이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그분을 섬기고 거기서 그분과 즐거워하고 그분을 알아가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그분을 제 마음속에 모셨던 그날 저녁을 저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여름, 제가 고이 때 청소년 연합 여름 수련회 저녁 집회 설교 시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주님께서 제 마음에 들어오신 사건은 얼마나 감격적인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주님의 임재하심은 제 중심에서 발생한 엄연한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그 후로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신 것에 대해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고 앞으로도 영원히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제 마음에 들어오신 새로운 삶이 시작된 저는 주님, 저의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시옵소서라고 고백했습니다. 물론 주님은 기꺼이 저의 고백을 받으셨고 저를 주님의 영광된 사역의 동역자로 삼으셨습니다. 주님을 마음에 모신 저는 날마다 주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저의 삶에서의 주님과의 동거가 시작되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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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림의 집의 사역도 시작되었습니다. 예림의 집의 이 예림은 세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이 임재하시는 마음 또는 모임이란 뜻이고, 둘째, 예수님의 그림자로서 예수님의 그림자처럼 예수님을 따라서 빛과 소금으로 살겠다는 마음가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기다리며 준비한다는 뜻입니다. 이 세 가지의 정신을 모토로 하여 선교사와 개척교회를 돕고 온라인 사역과 찬양 사역, 그리고 이십일 세기 새로운 교회 모델인 가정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림의 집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하기찬 세미나 일부였습니다.